이번에 얼마나 목소리 빠른지 보겠어. 얼마나 행동 빠른지 보겠어. 하나의 정신을 둘에 차리자. 하나,
정신을!
하나!
차리자! 정신을!
정신을 나와. 맨 마지막 정신을 나와! 누군지 모르지 아직도.
분명 댐보이! 죄송합니다. delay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햇수 훈련병 앞으로 나와.
분명 US!
내가 하나 하면 안고 둘에 일어설 거다. 하나,
하나,
둘,
둘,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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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보이 훈련병은 인정하고 다시 뒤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한다. 제접한다. 실시.
알겠습니다.
빠르게 제접한다. 그 자리에서 제접한다. 다시 원위치.
알겠습니다.
원위치!
알겠습니다.
분명 US 원위치!
이거 한번 봐야겠다. 근데 소리도 한번 들어봐야겠다.
필승!
아, 깜짝이야.
필승! 이소대 순검인원 보고.
순검인원 보고 제2소대 순검인원 보고 총원 13, 연애 2, 연애 내용 환자 1, 방음이슈 1, 현재 11. 자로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연하번호 끝!
이상 이소대 수건준비 끝! 필승!
필승!
뭐야? 빠른 거야?
자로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개!
일곱, 여덟,
연하번호 끝!
생각보다 설레랑이 안 느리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개!
일곱, 여덟,
연하번호 끝!
이상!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목소리도 생각보다 안 크네? 뭐야?
넷, 다섯, 여섯, 아홉 개!
일곱, 여덟,
연하번호 끝!
뭐임?
근데 목소리 존나 안 빠른데?
우리 약간 사운드가 겹쳐서 그렇지 못하는 애들은 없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맞아. delay가 좀.
맞아.
우리 다 잘했어.
맞아,
잘했어. 아, 잘했어 얘들아.
자랑스러워 너네가.
맞아.
얘들아.
나 같은 애 됐고.
야 근데 나 <clears throat> 진짜 나 이제 와서 말하는데 나한테 댐보이가 너무 나한테 웃음벨이야. 나 진짜 미칠 뻔했어.
나 솔직히 진짜 또라이인 줄 알았어.
나 진짜 운동장에서 토할 뻔했어 진짜로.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어.
너무 웃긴 거야.
나도 야. 못 참아서 마이크 잠깐
아니 난 연병장에 있을 때 갑자기 마지막에 부른 사람이 누구냐? 난 존나 빨리 했고 내기 중에서.
뭔 소리야? 존나 느렸어.
아니 진짜 어느 수준이었냐면 막 뭐 동기야 이러고 다 끝났는데 지 혼자서 갑자기 동기야.
야 그리고
야 진짜.
야 치아야, 너가 옆에 있던 친구가 내가 댐걸이야? 한번 해봐.
야 지중
동기야.
아, 너 앉아서 해봐. 앉아서 해봐.
다시 해봐.
야 너 너무
하나 둘로 해봐.
하나
하나 동기야.
해줄게. 하나.
그럼 댐걸이 동기야 이렇게 했다니까?
야 우리가 다 끝나고 진짜 우리 다 끝나고 동기야 다 끝났는데 혼자서 동기야
동기야 동기야 하면서 앉으면 동기야.
내 동기야 들리면
나 1초도 너무 과분한 것 같아.
아니
한 5초 되는 것 같아.
우리 하나 할 때 앉고 우리 앉을 때 일어나 있고 일어나면 갑자기 앉고.
맞아 맞아 맞아. 너.
심지어 지중사님이 너한테 여기 저기 원래 본자리 가서 끄라고 했는데 네가 그거를 못 들어가지고 그대로 꺼버린 거야.
그대로 와서 끄던데 약간 깜짝 놀랐다 야.
delay 때문에 네가 늦어가지고 맞아.
아니 그리고 댐보이 내 옆에 있었거든 그때. 그래서 GPT 중사님이 방금 누구야 이랬는데 댐보이가 안 나가는 거야 얘가.
그치 맞아. 자기는 열심히 대답했거든. 자기는 빨리 대답했거든.
옆에서
그리고 한 5초 뒤에 분명 댐보이 이러고 나갔어.
맞아.
그건 마저도 늦었겠네.
아니 이거 다시 보기 나중에 진짜 한번 봐봐. 니 진짜 존나 웃김.
아니 진짜로 나 너네는 캠이 아니잖아. 난 캠이잖아. 내 얼굴 봐봐. 진짜 존나 긴장돼 있다고 진짜로. 내 얼굴 봐봐 진짜 개 긴장하고 있어.
개웃기겠다 진짜.
내가 장난하는 거 절대 아니야 진짜.
알지.
아니 자리로 이랬는데 존나 개무식하고 가가지고 사라지는 거 개처 웃김.
나도 거기서
진짜로. 갑자기 진짜로.
뭐라 하셨지 마지막에?
거기서 존나 웃겼는데 진짜.
아직 가지 말라고 하셨나?
근데 이제 존나 웃긴 게 옆에 있던 헬스 훈련병이 자기한테 자리로 가는 줄 알고 헬스 훈련병도 자리로 감.
개웃김.
야, 너 치사하게 인터넷으로 웃기냐? 야, 너 진짜 치사하게 인터넷으로 웃긴다, 쟤.
오늘 공지
아, 진짜 재능이다.
오늘 오인페 비싼 걸로 하나 사겠습니다.
타고났다.
아, 근데 이게 오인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화면은
화면?
인터넷 아니야?
앉을 때 같이 앉았어?
아니, 아니.
어땠어?
같은데?
뭐가?
애들이 다른 애들 앉을 때 너도 같이 앉았어? 아니면 걔네가 앉고 너가 앉았어?
같이 앉았어.
너가 볼 때.
같이 앉았어.
같이 앉았어. 그럼 이거 오인페 잘못 아니야 이거.
제 입장에서
너 인터넷이 개느린 것 같은데?
핑문제 핑문제.
겁나 웃기네 미친.
좀 느린가 보다 좀.
인터넷?
그 속도 확인해봐.
빨라?
속도 측정 있을걸?
속도 측정 해보고.
아니 자로 번호도 겁나 느려.
아니 내가 둘이었잖아, 둘. 존나 무서운 거야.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가지고.
야, 나 둘 해봤는데 그 느낌 알겠더라.
아니, 맞아.
그러니까 그거 뭔지 알지?
이건 오인페가 맞아. 왜냐면 내 목소리가 입력되고 출력되는 시간이 느려서 그래. 이건 확실해.
아니야, 근데 앉을 때도
인터넷이 아니야.
너 앉는 것도 느려.
우리가 일어나는데
그래, 늦어.
맞아, 너 앉는 것도 느리던데?
앉는데 일어나더라니까.
둘 부담감 존나 심함.
우리
하나 이렇게 기습으로.
아니 그래서 그 둘 하는 애가 계속 시호였나?
어,
둘이 둘 이렇게 안 하고 둘 이러다니까.
일부러 한번 끌었어 이렇게 둘 이러면서.
그럼 내가 뭐가 있나 보네 이것도.
아 근데 존나 웃겨. 그냥 그대로 냅둬봐.
인터넷을
고치지 마 너. 너 이 자식 너 웃길 수 있는 기회야 이 자식.
그래, 댐보이 고치지 마. 마병대 끝날 때까지 고치지 마.
맞아. 끝나고 고쳐 끝나고.
뭘 안 고쳐 고쳐야지.
나 왜
근데 지금 고칠 순 없고. 아 내가 좀 가끔 늦게 들릴 때가 있긴 해 이게.
아 고치지 마.
방송 몇 시간째 키고 있냐?
야 너 말하자마자 앉아봐. 내가 늦게 들리나 안 듣긴.
나?
한 번만 한 명만 초코가 그냥 말하자마자 앉아봐.
어떻게?
어. 내가 할게.
앉아주면 안 돼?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야,
조금 느리네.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아, 조금 느리네. 조금 느리다.
아니야 너 한 3초 느려.